개념 1번입니다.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첫 번째입니다. 복잡한 식이 있어요. 그놈을 인수분해할 때는 어떤 식의 일부를 다른 문자로 바꾸세요. 요거를 우리가 치환 그렇게 얘기하죠. 치환한 뒤에 공식에 적용시키면 아주 쉽게 인수분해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인수분해할 때는 반드시 공통인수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하고 해야 돼요. 예를 들어 x-1의 제곱 마이너스 7의 x-1 더하기 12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x-1을 영문자 m으로 치환하세요. 그러면 식은 m제곱 마이너스 7m 더하기 12 그렇게 되죠. m제곱은 m 곱하기 m 그렇게 해서 나오죠. 두 수의 곱이 12고 대각선의 곱의 합이 마이너스 7m이 되려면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3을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인수분해한 결과가 m-4, m-3 그렇게 나와요. 끝난 게 아니에요. m은 뭐였죠? x-1이었어요. m 자리에 x-1을 대입하세요. 대입하면은 x-5, x-4 그렇게 인수분해되네요. 두 번째 들어볼게요. 5의 x-3의 제곱 마이너스 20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x-3을 영문자 m으로 치환했어요. 그러면 식은 5의 m제곱 마이너스 20 그렇게 되죠. 그런데 잘 보세요. 공통인수 5가 양쪽 다 있죠. 그래서 공통인수 5를 묶어내면 5배의 m제곱 마이너스 4 그렇게 돼요. 4는 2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그놈을 인수분해하면 5의 m 더하기 2, m-2 그렇게 돼요. 끝난 게 아니에요. m은 뭐였어요? x-3이 m이었죠. m 자리에 x-3을 대입해주세요. 그러면은 인수분해한 결과가 5배의 x-1, x-5 그렇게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개념 2번입니다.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방법 두 번째입니다. 항이 4개 또는 4개 이상인 경우에 그러한 다항식의 인수분해를 할 때는 차수가 낮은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돼요. 그러한 다음에 공식을 적용시키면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차수가 같다면은 어떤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하세요. 그러면은 인수분해를 쉽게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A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A 더하기 3. 그놈은 인수분해할 때 앞에 있는 두 항에서 b를 묶어내면 a-1의 b 마이너스 뒤에 있는 항에서 3을 묶어내면 3배의 a-1 그렇게 되죠. a-1을 앞으로 묶어내면 a-1의 b-3 그렇게 인수분해돼요. 요식을 잘 보면 a의 차수도 1차고 b의 차수도 1차죠. B에 대해서 전개한 놈이에요. 2번 보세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마이너스 2xy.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그런데 2xy 그놈이 있어요. 이렇게 xy가 곱해진 모습이 있으면 x제곱, y제곱 그 사이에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z제곱 그렇게 바뀌네요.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그렇게 바뀌네요. 모습이 어떻게 됐어요? 세모의 제곱 마이너스 네모의 제곱꼴이에요. 그놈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y 더하기 z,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 그렇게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3번 보세요. xy 마이너스 x 더하기 y 마이너스 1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앞에 있는 두 개의 항에서 x를 묶어내면 x에 y 마이너스 1 더하기 뒤에 있는 건 그냥 묶어주세요. y 마이너스 1 그렇게 놓고 보면 y 마이너스 1이 공통인수로 보이죠? 그래서 y 마이너스 1을 묶어내니까 x 더하기 1, y 마이너스 1 그렇게 인수분해돼요. 네 번째 보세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잘 살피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마이너스 b제곱 그렇게 바꿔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은 a-1의 제곱 그렇게 바뀌어요. 그 뒤에 마이너스 b제곱이 있으니까 결국 세모의 제곱 마이너스 네모의 제곱꼴로 바뀌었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니까 a-1 더하기 b, a-1 마이너스 b 그렇게 인수분해 된다. 그런 얘기예요.
개념 3번입니다. 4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X의 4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 고라한 꼴의 4차식은 x제곱을 영문자 m으로 치환하세요. 그런 다음에 공식에 적용시키세요. 그런데 x제곱을 m으로 놓으면 x의 4제곱은 x제곱의 제곱이니까 m제곱이 되죠. 그걸 잘 기억하세요. X의 4제곱은 x제곱을 m으로 치환했을 때 m의 제곱이 돼요. 예를 들어 x의 4제곱 더하기 2배의 x제곱 마이너스 3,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X제곱을 m이라고 놓으면 주어진 식은 m제곱 더하기 2m 마이너스 3 그렇게 바뀌죠. 여기서 치환한 목적은 항의 개수를 줄인 게 아니라 차수를 낮춘 게 됐어요. X의 4제곱 4차식이 m제곱인 2차식으로 바뀌었어요. M제곱은 m 곱하기 m에서 만들어져요. 상수항 마이너스 3이 나오기 위해서는 3하고 마이너스 2를 곱해야겠죠. 대각선의 곱이 2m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 m 더하기 3, m-1 그렇게 인수분해 돼요. 그런데 m은 뭐였어요? X제곱이 m이었어요. 그래서 x제곱 자리에, 아니 m 자리에 x제곱을 대입했어요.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3, x제곱 마이너스 1 그렇게 되죠. 인수분해 끝났어요? 아니에요. X제곱 마이너스 1이 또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인수분해한 결과는 x제곱 더하기 3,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그렇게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두 번째 예를 들어볼게요. X의 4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더하기 9, 그놈을 인수분해하려래요. X제곱을 m으로 치환하면 m제곱 마이너스 10m 더하기 9 그렇게 되네요. M제곱은 m 곱하기 m이고 상수 9가 나오고 대각선의 곱이 마이너스 10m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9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m-1, m-9 그렇게 인수분해 되죠. M 자리에 x제곱을 대입하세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9 그렇게 나오죠. 9는 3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마무리 지으면 이렇게 되네요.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3 그렇게 인수분해 돼요.
개념 4번입니다. 수의 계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인수분해를 이용하면 수의 계산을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공통인수를 이용하는 방법. MA 더하기 MB는 M이라는 공통인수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M을 묶어내면 M에 A 더하기 B 그렇게 되죠. 예를 들어 30 곱하기 67 빼기 30 곱하기 64. 그 놈은 30이 양쪽 다 있죠. 그래서 30을 묶어내면 30 곱하기 67 빼기 64 얼마가 되죠? 3이 되죠. 그래서 30 곱하기 3에서 90이란 답을 얻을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두 번째 보세요. A제곱 플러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 그놈은 a 플러마이너스 b의 제곱 그렇게 되죠. 그놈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 a값이 197일 때 a제곱 더하기 6a 더하기 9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A제곱 더하기 6a 더하기 9는 a 더하기 3의 제곱과 같죠. 이제 a 자리에 197을 대입하세요. 대입하면 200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4만이 된다. 그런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세모의 제곱 마이너스 네모의 제곱 모습은 세모 더하기 네모, 세모 마이너스 네모 그렇게 인수분해되는 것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루트에 34의 제곱 마이너스 30의 제곱을 계산하라 그랬어요. 요 놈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예쁘게 바꾸면 루트에 34 더하기 30 곱하기 34 빼기 30 그렇게 되네요. 그놈은 루트에 64 곱하기 4 그렇게 되죠. 64는 8의 제곱이고 4는 2의 제곱이죠. 그래서 루트의 16의 제곱 그렇게 되네요. 그놈은 루트를 벗으면서 16이 되죠. 그래서 계산한 결과는 16이 나오네요. 잊지 마세요.